이제 녹화 들어갈게요. 자, 이제 경기가 끝나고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포인트 레슨 비슷하게 약간 중요 포인트만 넘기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있는 영상 버전은 이제 원본 소스라 그러죠. 클린 소스. 그래서 밴은 지금 뭐 제가 밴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넘어가는데, 앨리스 스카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앨리스를 고른 것도 되게 눈에 띄고, 그러니까는 스카너 가져가면서 요새 유행하고 있는 스카너 애쉬 기본 조합을 생각해보고 있는 이제 아이지, 아이지고요. 그리고 이 애쉬라는 거, 애쉬 상대로 십일을 많이 쓰는 거 우리가 엘씨케이에서도 많이 봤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궁을 그대로 먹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십일의 장점이고, 이제 쉔을 top 서포트로 쓸 수 있다라는 거는 많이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 던져 놓았더니만은 상대방이 리븐을 골랐어요. 왜냐면 리븐을 고를 수 있는 뭐야, 이유는 뭐냐, 쯔타이랑 루키가 둘 다 리븐을 잘 쓸 수 있기 때문이죠. 일단은 그러는 와중에 어? 리븐이 top으로 갈 수도 있고 미드로 갈 수도 있다라는 이지선다를 내놨고, 프나틱은 쉔이 top으로 갈 수도 있고 어, 서포트로 갈 수 있다라는 이지선다를 내놓은 다음에 보여주는 거 뭐냐. 그럼 리븐이 미드랑 top에 가더라도 다 나중에 라인전은 모르겠지만은 한타에서 리븐보다 조금 더 쓸모 있는 상성이 좋은 아지르 그리고 헤카림을 통해 가지고 카운터를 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 거고, 자 그러면 이제 한타에서는 그런 게 없다라면 일단 끊어먹기 조합은 어차피 완성됐기 때문에 굳이 한타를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의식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는 와중에 가장 무난한 빅토르.
그러니까 결과, 결과적인 거지만은 빅토르가 좀 패착 픽이 된 것 같은 게, 아까는 이제 빅토르가 좀 조합이 너무 한쪽으로 컨셉이 쏠려서 안정적인 걸 잡아준다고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이도저도 아닌 플레이가 돼버린 것 같아.
음. 음. 아. 저 컨셉 플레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미드가 아지르 입장에서는 내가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다라는 게 되긴 했죠.
음.
근데 그런, 예.
그러니까 아예, 아예 라인전 박스에도 뭐 다른 라인 영향 줄 수 있게 뭐 트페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가든가 아니면 아예 다이애나로 컨셉만 아예 주구장창 가든가.
예. 자, 어쨌건 라인 swap을 해가지고 지금 애쉬 이렇게 하고 있고, 아래쪽에 와가지고 타워를 부술라 그랬는데 여기서 약간 실수였는지 지금 보시면은 미니맵에서 헤카림한테 맡겨놨거든요. 근데 헤카림이 툭 지금 툭 치고 또 툭 치는데 못 부셨어요. 예, 약간 실수한 것 같고, 자 어쨌건 지나간 다음에 레클레스 선수가 라인을 먼저 도착해가지고 라인이 땡기면서 대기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시점에서가 방금 타워를 못 보신 시점에는 bottom에 와드가 다 돼 있었.
음, 예,
거든.
그쵸.
블루 쪽이랑 이렇게.
음.
그래서 그때는 당장은 리븐이 편했는데 그 와드 꺼지는 시점부터 이제 리븐이 살릴 수밖에 없게 돼서 헤카림이랑 씨에스 차이가 점점 여기서 한 이십 개 차이까지 벌어졌거든.
음흠. 그쵸. 딴 거보다도 그 한타 조합 이전에 이제 라인전으로 봤을 때 애쉬 쓰레쉬 스카너 이 조합은 진짜 갱호응도 좋고 일단 갔다 하면 일단 하나는 무조건 잡는, 설령 역갱당해서 내가 죽더라도 적어도 적 하나는 잡는 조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아직까지 레-, 갱킹을 갈 생각이 없는 상태죠.
음.
그렇게 시간이 좀 사실 좀 많이 지났어요.
여기서 이제 헤카림이랑 씨에스 차이 이미 벌어지기 시작했고.
네. 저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긴데, 일단 첫 번째로는 스카너가 위쪽에 있는 사이에 앨리스가 들어왔거든요. 아직 스카너가 육 레벨 되기 전이에요. 아직 칠 분 이십 초기 때문에 정글러가 육 레벨 되기 어려운 상황인데, 딱 스카너가 육 레벨 되기 전에 레인오버 선수가 아주 날카롭게 들어와서 블루를 그냥 빼먹은 거, 이게 일단 첫 번째 스노우볼의 시작이다.
음.
그리고 스카너 입장에서는 시야가 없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어, 지금 내가 육 레벨도 아니네, 앨리스도 오 레벨일 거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어려우니까는 지금 포기하고 위쪽으로 이제 턴을 했죠.
음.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경기가 잘 풀릴 때라면은 스카너가 저 골렘을 잡고 만약에 육 레벨이 딱 된다라면은 갱킹을 가가지고 그냥 쉔을 잡아버리면 되는데, 문제는 기가 막히게 이 타이밍 때 프나틱이 집에 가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은 지금 프나틱에서 이쪽 안쪽에 정글로 들어가가지고 시야를 장악하고 블루를 먹었는데 스카너가 아직도 안 보여. 이 말은 백 퍼센트 스카너가 위쪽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치.
근데 쉔이랑 지금 보시면은 와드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아, 내가 라인전을 조금 더 우위로 가져가가지고 밀고 있지만은 이 타이밍 때 내가 집에 가면은 내가 갱킹 당할 일은 영 퍼센트다.
그쵸. 앨리스가 그리고 블루 먹으면서 육 찍었기 때문에 스카너가 나머지 먹으면서 top에 있었으면 육 찍고 딱 도축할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예. 예. 그쵸. 그래가지고 첫 번째 시작은 레이노버 선수가 정글러가 서로 육 레벨이 안 되는 그 직전 정말 미세한 타이밍 때 경험치가 얼마인지 제가 지금 정확히 안 보이지만 하여간 예, 지금 딱 예.
음. 육 딱 됐어. 칼날부리 먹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안정적인 선택을 프나틱이 한 거는 쉔이 이제 어디 가냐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린 라인 따라갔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라인 이렇게 밀어놓고서 스카너가 어차피 만약에 top을 왔다면은 지금 할 수 있는 갱 자체가 top에서 한 번 더 땅굴 파면서 애쉬 쓰레쉬랑 다시 한 번 라인 파는 거밖에 없다 보니까는 옐로스타도 아예 안정적으로 그대로 그냥 top으로 떴던 거고.
예. 음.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아이지가 변수를 하나 만든 게 뭐냐면은 스타이의 리븐이 계속해서 bottom에서 헤카림이랑 세세세를 하고 있다가 여기에서 딱 리븐이 갑자기 위로 가게 되면은 이거 순간적으로 놓치기 쉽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헤카림 입장에서는 어 리븐이 지금 집에 갔어 라고 콜은 했을 텐데 지금 top에 가가지고 어디쯤 갔을 거라는 거를 정확히 말해주기 사실 어려워요.
그치.
그러니까 top에 그 뭐야 오기 전에 와드를 먼저 해야 되겠다라는 게 일반적인 서포트의 당연한 생각이고, 요거는 그래서 갔더니만은 요거는 사실 조금 운이 좋았죠.
네.
왜냐면 이건 스카너 카카오 선수가 제 생각에는 과감하게 점멸을 써서 예 그냥 궁으로 물고 데려와가지고 여기서 리븐한테 킬을 먹이고 나서 top 라인전에서 조금 주도권을 가져갔으면은 달라도 뭐가 달랐을 것이다.
바로 물었으면. 음.
그런데 분명히 프나틱이 기회가 갔을 때는 프나틱이 블루를 먹고 주도권을 가져갔는데 여기 카카오 선수가 기회가 왔을 때 이거를 못 잡았던 거.
옐로스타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했기 때문에 반응도 그나마 빨랐고, 카카오가 망설이는 사이에 옐로스타가 어쨌든 도망을 갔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온게임에서 많이 나오는 말이지만은 LOL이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이긴 하지만은 분명히 턴 게임에 좀 가깝다라는 말을 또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아까는 프나틱 턴이었고 이번에는 이제 아이지 턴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뭐가 됐건 간에 이득을 어떻게든 가져갔어야 했어요.
음. 그쵸.
근데 이 타이밍 때 이득을 가져가지 못하고 집에 그냥 돌아가다 보니까는 예.
음. 그러니까 방금의 게임이 터질 수도 있었던 타이밍인 게 잠깐 돌리면은 아이지가 여기서를 딱 걸었던 게 리븐이, 리븐이랑 스카너도 아, 이거 넘어갔구나.
음흠. 예.
그 다음에도 바로 돌아서 다이브까지 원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쵸.
근데 거기서 앨리스가 바로 레인오버가 바로 top으로 그거 읽고 합류하는 거 뛰면서 봤기 때문에 결국 포기하고 시간 낭비하면서 결국에는 리븐이 씨에스 경험치 확 벌어진 상태로 그 뒤로는 아예 헤카림을 못 이기게 됐어요.
그쵸. 예. 그쵸. 이렇게 되면서 스카너가 사실 동선이 꽤나 길었고 거기다가 지금 왼쪽 부시에 온 것까지 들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위쪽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카카오 선수가 동선이 완전히 뺑뺑뺑뺑 돌아서 가죠. 왜냐면은 쉔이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와드가 없는 지역으로 돌아가지고 가고 싶기 때문에 저렇게 갈 수밖에 없고, 그런데 또 심지어 저기 위에서 걸리니까는 곧바로 이렇게 갱홍을 통해 가지고
음. 그쵸. 스카너 top 단골도 완벽하게 예측을 하고 있었고.
그렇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요거는 백 퍼센트 갱킹이 되는 거예요.
음.
예. 물론 이거는 레인오버 선수가 조금 늦게 고치를 날려가지고 죽지는 않고 뭐 빨피도 안 됐지만은 이거만으로도 일단 스카너가 top에 있다라는 걸 백 퍼센트 알기 때문에 주도할 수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 또 시비르랑 쉔, 프나틱의 bottom 듀오가 아 스카너가 위에 왔다 갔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사리고 있죠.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공수 조절이 이제 고, 공수 조절이 굉장히 잘 되다 보니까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해지는 거예요.
그쵸. 이득 봐야 될 타이밍이 지금 이득 하나도 못 받고 조합으로 봤을 때 후반에 힘 빠진다는 건 뭐 누구보다 잘 아는 거고.
예. 그쵸. 미드에서 주도권 한번 잡으니까는 이거 욕 먹는 거는 뭐 당연한 수순이고, 예, 여기까지는.
음.
그래서 이제 이쯤에서 이제 퍼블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먼저 도착했죠, 일단은. 그래서 라인을 먼저 밀고 있고, 스카너가 이제는 아래로 가고 있어요. 근데 앨리스는 이미 위로 올라갔죠. 왜냐면 용을 먹었으니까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빅토르도 아래로 내려가면서 유사시에 이 대이 지금 아지르가 미드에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빅토르 입장에서는 먼저 중간 위치에 차지해가지고 아래에서 스카너 리븐 대 앨리스 헤카림 뭐 이런 싸움을 이제 예상을 해가지고 가가지고 예 내가 빅토르가 먼저 가지고 나머지 정리를 하겠다.
먼저 가겠다라는 건데.
설계를 짜기는 짰는데 문제는 굉장히 영리하게도 굉장히 영리하게도 앨리스가 먼저 뒤로 돌아갔어요. 한 발 빠르게 또.
그치. 그래서 아, 아이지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본인들이 오히려 당할 거라는 걸 염두에 안 두고 bottom 쪽을 신경을 쓰고 있었는데 프나틱 여기서 성공을 때린 거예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앨리스가 이렇게 오는 거를 제대로 파악을 그동안 못했기 때문에 이거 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왜 파악을 못했냐? 아이지가 오히려 bottom 쪽을 보면서 싸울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프나틱 이거는 한 수 앞서 있었고 한 수 더 빨랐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는 헤카림 입장에서는 어 내가 여기서 막을 수도 있지만은 스카너랑 다이브 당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는 그냥 top에 가서 확실하게 먹어주니까는 리븐 입장에서는 지금 보시는 대로 씨에스 한 뭐 여섯 개?
그치.
여섯 개 좀 더 넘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 정도 이득만 보고 아무런 이제 이득 못 보고 이제 손해를 보게 됐고요.
음.
일방적으로. 그 다음에는 또 다시 이제 무난하게 가다가 예, 점멸 빠진 거
아까 쓰레쉬가 빠진 거를 정확하게
확인했죠. 지금 핑을 찍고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것도 참 날카로운 게 뭐냐면은 지금 쓰레쉬가 보시면은
이거는 음.
와가지고 와드를 치잖아요. 와드를 치면 아시다시피 기동력 장화가 공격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속이 엄청 느려져요.
음.
기본 신발대로. 그러니까 옐로스타가 핑을 미친듯이 찍으면서 지금 가라. 나는 지금 더 빠르다.
그쵸?
그리고 점멸 도발로 완벽하게 마무리.
그러니까 이게 쓰레쉬 입장에서 약간 억울한 게 뭐였냐면은 나름 저 쉔 올 수 있는 동선까지 와드를 해놨었기 때문에 와드를 친 거였는데 옐로스타 판단력 자체가 그냥 엄청 좋았던 거예요.
그렇죠.
얘 여기 들어오는구나, 바로 뛰면 이거 무조건 잡는다.
그렇죠. 예, 와드 치면은 이속이 느려지는 거. 요거를 잘 활용을 했죠.
그렇지.
왜냐, 음.
쓰레쉬가 뭐 허무하게 시야 먹다가 죽고 그런 장면은 아니었어요, 이게.
예. 자, 여기서 후니 선수가 조금 깊게 들어가 있는 듯 했지만은 이거는 키드 선수가 조금 독단적으로 행동을 한 거지. 이건 명백히.
음, 음.
왜냐면은 혼자 궁 쓸 이유는 없거든요.
바라보는 방향 자체도 카카오루키는 다 앞쪽이었어요.
예. 카카오루키는 미드를 막자라고 해가지고 타워 끼고 지금 있었는데 키드 선수가 혼자서 지금 보시면은 코어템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laughs> 헤카림 아이템이 얼어붙은 심장이란 말이에요.
음.
예.
코앞에서 궁을.
예. 거기, 거기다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애쉬가 궁을 멀리서 쏘서 맞힐수록 이제 그 어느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지는데 코앞에서 쓰면 진짜 짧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약간 팀워크의 문제 이런 거는 또. 그래서 또다시 아이지가 턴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넘어가게 되고 이제는 워낙 불리해진 글로벌 골드 차이도 워낙 많이 나고 타워 차이도 이제 일자 타워를 싹 다 밀렸기 때문에 라인 컨트롤에 있어가지고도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아, 이거 용 또 뺏기면은 그 다음에는 그냥 답이 없다.
네.
예.
이거는 좋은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싸운 거예요.
예.
이렇게 싸울 시간 타이밍조차 안 나오니까.
그쵸. 어, 이거 보니까는 라이어스 이번에 새로 만들었나요? 이거 좀 더 위로 줌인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번에 클라를 그거를 원래 이제 라이언 내부 클라에서는 시점 조절 이런 게 다 되거든.
음.
그거를 옵저버 쪽만 풀어놓고 그때그때 쓰더라고.
아, 예. 어, 좋네요. 줌아웃해서 좋네 이거.
음.
저 지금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와서 싸워야 돼요. 예, 이거는 지더라도 싸워야 되는 게 맞고. 그래서 일단 오기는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딜러진이 늦게 왔어 이번에 또.
음.
예, 딜러진이 늦게 왔고 리븐은 아시다시피 정면에서 나를 따라하면서 혼자 들어가는 챔프가 아니고 약간은 반박자 느리게 후진입을 해야 정말로 이제 힘을 발휘하는 챔프인데 리븐이 뒤로 뺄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근데 카카오 선수가 먼저 물리면서 이 먼저 문 것도 레인오버 선수가 점멸 고치를 통해 가지고 그냥 싸움을 걸어버렸죠. 왜냐면 소위 말해서 이런 상황을 선수들이 말하기에 어떻게든 싸움을 걸면은 무조건 이긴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긴다. 예.
그러니까는 그냥 무조건 그냥 싸움을 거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애쉬 십일호도 이미 템 차이가 났었어요.
네,
인피랑 노인피의 그냥 제로템이었고.
그쵸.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또 아지르 때문에 리븐이 아무것도 못하고 뒤로 막히게 되고, 예, 빅토르가 들어가서 아지르를 잡긴 했지만 아지르는 자기가 죽을 각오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뭐 전혀 개의치 않고 이러면서 경기가 사실상 여기에서 끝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또 한 번 변수가 나올 수도 있었던 상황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는데 역시나 바론, 바론은 언제나 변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설계를 하면서 자, 바론을 먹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이 바론을 먹고 있다는 걸 잘 캐치를 해놔가지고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어쨌건 이렇게 라이저 확인하면서 잘 갔는데 애쉬 궁도 잘 날아왔고요.
수정화살을 딱 맞았고 강타는 영향은 없어요 사실은.
예. 예. 근데 사실 지금 이거 페이민 선수가 이거는 조금 아니랬던 게 이거 한다고 못 넘어, 넘어가지고 궁 못, 뭐야, 강타 못 쓰는 거 아니거든요.
음.
오히려 이게 만약에 스틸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스틸하고 살려주는 거죠.
스질하고 살아나가는.
<laughs> 예.
<laughs>
이거는 솔직히 좋은 플레이라고 제가 말을 할 수가 없겠는데요.
음.
이거 예. 어쨌건에 다행인 거는 프나틱 입장에서는 지금 나중에 슬로우 비디오로 나오겠지만은 레인오버 선수가 강타를 못 썼어요.
음.
<laughs> 여기 보시면은 천천히 자, 천칠십. 자, 점멸 썼는데 강타를 썼죠. 근데 레인오버 선수는 지금 보시면은 못 썼죠.
이백구십오 끝까지 못 썼어요.
<laughs> 예.
끝까지 못 썼어요 그냥.
예.
예, 이건 실수.
예. 이게 애쉬 궁을 맞았다고 하더라도 그 강타는 써지거든요.
네.
예, 아마 강타를 근데 썼으면 오히려 더 위험했을 수도 있어.
음.
예. 물론 설령 바론을 뺏겼다라고 하더라도 승패는 저는 영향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거나 뭐 변수가 사라진 거죠.
음.
이렇게 해서.
그치. 그래서 완전히 더 이상 뒤집을 게 없을 정도로.
그렇죠. 그러면서 일 차 타워, 이 차, 이 차 타워까지 싹 다 밀리게 되면서 글로벌 격차는 말도 안 되게 많이 나기 시작을 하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시야까지 잡히고 어떻게든 끊어먹으려고 노력하지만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니까는 상대방이 이제 프나틱 입장에서는 상대방 위치가 뻔히 어디 뭉쳐있는지 보이다 보니까는 따로 다녀서 끊기는 그림이 절대 나오지가 않죠.
음.
정면 싸움만 하면 질 수 없는 상황이니.
예. 어떻게든 싸움만 걸면 되는 상황.
네. 그리고 바로 상대 바론 쪽으로 유인해 놓고 미리 해놓은 와드로 결정타.
예. 아, 강력하게. 예. 그렇죠. 오늘 일단은 이 경기를 보고 느낀 거는 레인오버 선수의 감각이 지금 조금 초기 살아있다.
음.
예. 정말 미세한 타이밍이지만은 스카너 입장에서는 예, 조금 더 빨랐어.
다 카, 예.
조금 더.
다 카카오보다 한 수 앞섰으니까 이긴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스카너가 육 레벨 찍으면은 육 레벨을 찍으면 육 레벨 갱킹이 강력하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예, 이건 뭐 티어 상관없이 그 직전 타이밍에 먼저 들어가가지고 싸움을 걸어가지고 이득을 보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스노우볼 굴린 거. 이건 뭐 프나틱 경기가 워낙 훌륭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음.
그리고 bottom 듀오 같은 경우에도 어, 우리 정글이 어디 있을 때 완벽하게 어, 반대쪽은 살아야 된다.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척척척척 잘 맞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프나틱이 예, 사람들이 이제 제가 뭐 구체적으로 말하면 안 되니까 저는 항간에 떠노는 소문대로 예, 잘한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시작을 하네요.
음. 네, 잘했다. 그래서 근데 그 소문은 이미 뭐 퍼질 대로 퍼져서 각 그 지역 대표 뽑힐 때만 하더라도 말하자면 아이지 주가가 훨씬 더 높았었는데 롤드컵 직전에는 이거는 프나틱이 이길 가능성이 높다는 사람이 오히려 더 많아졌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프나틱 일 위를 점치는 분위기도 꽤 많이 있었고, 실제로 여기 라이어 방송하시는 데스크에서도 프나틱 승리를 점치는 예, 그런 그림이 나왔죠.
네. 음.
자, 그래서 프나틱 대 아이지 개막전은 프나틱 승리로 예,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